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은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은값이 올해만 백이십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온스당 육십사 달러를 돌파했어요. 이건 천구백팔십 년 이후 사십오 년 만에 최고가예요. 더 놀라운 건 전문가들이 은값이 칠십오 달러, 심지어 백 달러까지 간다고 예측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은값이 이렇게 미친 듯이 오르는 걸까요? 그리고 정말로 앞으로 더 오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은 시장의 변동성 원인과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에 대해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먼저 이천이십오 년은 시장이 얼마나 미쳤는지 보여드릴게요. 올해 초만 해도 은 가격이 온스당 삼십 달러대였어요. 근데 지금 십이월 기준으로 육십사 달러예요. 거의 두 배가 된 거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냐면요. 천구백팔십 년 은값이 역사적 최고점을 찍었을 때 이후로 사십오 년 만에 최고가예요. 하루에도 오에서 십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해요. 십이월 한 달만 봐도 이십칠 점 칠 퍼센트가 올랐어요. 완전 롤러코스터죠. 근데 왜 이렇게 변동성이 심할까요? 은은 금이랑 다르게 이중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은 수요의 오십구 퍼센트가 산업용이에요. 반면 금은 산업용 수요가 고작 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은은 경제 상황에 따라 가격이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문제냐? 경제가 좋으면 산업용 수요 증가다 하면서 오르고, 경제 불안하면 안전자산이다 하면서 또 오르고, 근데 또 반대로 움직일 때도 있고, 완전 복잡해요. 게다가 은시장이 금시장보다 훨씬 작아요. 시장이 작으면 뭐가 좋으냐? 같은 돈이 들어와도 가격이 팍팍 뜁니다. 근데 뭐가 나쁘냐? 변동성이 장난 아니에요. 자, 그럼 올해 은값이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올랐는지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계기, 연준의 금리 인하입니다. 제롬 파월 의장님 있잖아요. 올해 금리를 낮추기 시작했죠. 금리가 내려가니까 어떻게 됐냐면요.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채권 수익률도 떨어졌어요. 그럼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게 뭐겠어요? 어, 이제 채권 수익률도 별론데 어디다 돈을 넣지? 그래서 금이랑 은으로 확 몰린 거예요. 특히 파월이 더 이상 금리 안 올릴게요, 이렇게 신호를 보내니까 귀금속 투자자들이 야, 이제다 하면서 달려든 거죠. 두 번째는 이티에프 자금 유입이에요. 이티에프가 뭐냐면 상장지수 펀드인데요. 쉽게 말하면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투자 상품이에요. 이천이십오 년에 은 이티에프로 엄청난 돈이 들어왔어요. 기관 투자자들, 그러니까 큰 손들이 은을 사재기하기 시작한 거예요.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은행 같은 대형 은행들인 가격이 더 오를 거라고 보고서를 냈어요.
그러니까 일반 투자자들도 나도 사야겠다 하면서 따라 들어온 거죠. 세 번째 요인은 인도랑 중국이에요. 인도는 전통적으로 은을 엄청 좋아하는 나라예요. 결혼식 때도 은으로 된 장신구를 많이 써요. 이천이십오 년에 인도에서 은 기반 ETF 수요가 폭발했어요. 중국은 어떠냐? 상하이 선물거래소의 은 재고가 십 년 만에 최저 수준이에요. 중국 투자자들이 은을 싹쓸이하고 있다는 증거죠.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은값이 백이십 퍼센트 폭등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더 중요한 이야기가 남았어요. 은이 앞으로 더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적 이유들이 있거든요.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은 시장이 지금 오 년째 공급 부족 상태예요. 이천이십오 년에만 일억 천칠백만 온스, 그러니까 약 삼천육백육십 톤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돼요. 이게 최근 몇 년 중 가장 큰 규모예요. 지난 오 년간 누적된 공급 부족이 팔억 이천만 온스예요. 거의 전 세계 일 년 생산량에 맞먹는 양이 부족한 거예요. 전문가들은 이 공급 부족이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속될 거라고 봐요. 왜 이렇게 공급이 부족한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광산 생산량 감소예요. 은을 캐내는 광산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지난 십 년간 전 세계 은 생산량이 팔 점 팔 퍼센트 감소했어요. 멕시코, 페루, 칠레 같은 주요 은 생산국들에서 광산들이 문을 닫고 있어요. 왜냐? 채굴할 게 별로 없어요. 오래된 광산들은 이제 은 함유량이 너무 낮아서 채굴해봤자 남는 게 없어요. 게다가 인프라도 노후화되고 환경 규제도 엄격해지고 이천이십오 년 생산량도 작년이랑 비슷한 수준이에요. 이천삼십 년까지 더 많은 광산이 폐쇄될 것으로 예상돼요. 두 번째 이유는 새 광산 개발이 어렵다는 거예요. 은 광산 하나 새로 개발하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최소 칠 년에서 십 년이에요. 탐사하고 환경 평가받고 인허가 받고 시설 짓고 시간도 시간이지만 돈도 엄청나게 들어요. 게다가 요즘은 환경 규제가 엄청 까다로워요. 새 광산 만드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래서 지금 공급 부족이 구조적인 거예요. 단기간에 해결이 안 돼요. 세 번째는 더 재밌어요. 은채굴의 칠십 퍼센트가 부산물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요. 은만 캐는 게 아니라 구리나 아연, 납 같은 다른 광물을 캘 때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 가격이 올라도 은 생산량을 확 늘릴 수가 없어요. 구리 캐다가 같이 나오는 건데 은 가격 올랐다고 구리를 더 캘 수는 없잖아요. 공급이 유연하지 않다는 게 핵심이에요. 얼마나 부족하냐면요. 은 리스 레이트라는 게 있어요. 은을 빌려주고 받는 이자예요.
평소에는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퍼센트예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이게 사십 퍼센트까지 치솟았어요. 팔십 배가 오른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시장에 물리적인 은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다들 은을 구하려고 난린데 은이 없으니까 빌리는 비용이 폭등한 거죠. 자, 공급은 줄어드는데 수요는 어떠냐? 폭발합니다. 여러분,
은이 왜 중요한 줄 아세요? 은은 모든 금속 중에서 전기를 가장 잘 통하게 해요. 열전도도 최고고 빛 반사도 최고예요. 쉽게 말하면 은은 금속계의 완벽한 엄친아예요. 그래서 현대 첨단 기술 산업에서 은을 안 쓸 수가 없어요. 대체할 게 없어요. 태양광 패널 만들 때 은이 꼭 필요해요. 이 은이 햇빛을 전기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럼 태양광 산업이 얼마나 크냐? 지금 전 세계가 탄소 중립하겠다고 난리예요.
국제에너지기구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 태양광 설치량이 지금보다 삼 배 이상 늘어날 거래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태양광 산업의 은 수요가 백사십삼 퍼센트 증가했어요. 거의 이 점 오 배가 된 거예요. 근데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앞으로 태양광 패널이 삼 배 더 늘어난다고요? 은 수요도 폭발하겠죠. 전기차도 마찬가지예요. 전기차 한 대에 들어가는 은이 이십오에서 오십 그램이에요. 일반 자동차보다 이에서 삼 배 많아요. 실버 인스티튜트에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일 년까지 자동차 산업의 은 수요가 연평균 삼 점 사 퍼센트 증가할 거래요. 그리고 지금 가장 핫한 게 뭐예요? 인공지능이죠. 인공지능 돌아가려면 뭐가 필요해요? 거대한 데이터 센터예요. 데이터 센터에는 뭐가 있어요? 고성능 서버가 수천 대예요. 그 서버에는 뭐가 들어가요? 반도체가 수십 개씩 들어가요. 반도체 만들 때 뭐가 필요해요? 은이에요. 냉각 시스템, 전원 공급 장치, 다 은이 들어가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인공지능 인프라에 수조 원을 쏟아붓고 있어요. 이게 다 은수요로 연결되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수요 엔진이 생긴 거죠. 반도체, 오지 통신 장비, 이것들도 다 은이 필수예요. 이건 단순히 경기 좋아서 수요가 느는 게 아니에요. 사 차 산업혁명의 구조적 수요예요. 앞으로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서 엄청 중요한 개념 하나 알려드릴게요. 금은 비율. 금은 비율이 뭐냐면요. 금 일 온스로 은 몇 온스를 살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으로 금은 비율이 팔십에서 팔십삼이에요. 즉, 금 일 온스로 은 팔십에서 팔십삼 온스를 살 수 있다는 거죠. 역사적 평균이 육십 정도거든요. 금은 비율이 팔십이 넘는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은이 금에 비해 상대적으로 싸다는 거예요. 저평가돼 있다는 거죠. 역사적으로 이 비율이 높을 때 은을 샀던 사람들은 좋은 수익을 냈어요. 계산해 볼까요? 만약 금은 비율이 평균인 육십으로 돌아간다면 금 가격이 지금 수준을 유지해도 은 가격은 지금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야 해요. 만약 금 가격도 같이 오른다면 은은 더 많이 오르겠죠.
은은 금의 움직임을 증폭시켜요. 금이 십 퍼센트 오르면 은은 보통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올라요. 이천이십오 년이 딱 그랬어요. 금이 육십이 퍼센트 오를 때 은은 백이십 퍼센트 올랐잖아요. 거의 두 배 차이예요. 그럼 전문가들은 가격이 어디까지 갈 거라고 보는지 정리해 볼게요. 먼저 보수적인 전망부터 볼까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천이십육 년엔 가격이 평균 오십육 점 이오 달러, 최고 육십오 달러까지 갈 거래요. 제이피모건은 이천이십육 년 삼 분기까지 육십이 달러 예측했어요. 이 정도는 보수적인 거예요. 이제 공격적인 전망 볼까요? 로버트 르파드라는 투자자는 이천이십육 년 중반까지 칠십오 달러, 연말까지 팔십에서 구십 달러 예측했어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는 은이 칠십오 달러 간다고 했어요. 마이크 말로니는 은이 백 달러 이상 간다고 봐요. 마이클 올리버라는 기술적 분석가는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 은이 백 달러 돌파한다고 예측했어요. 재밌는 거는 가격 떨어진다고 예측하는 전문가가 한 명도 없어요. 다들 얼마나 오를지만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장밋빛 전망만 얘기하면 안 되겠죠? 리스크도 분명히 있어요. 첫 번째 리스크는 변동성이에요. 은은 하루에 오에서 십 퍼센트씩 움직여요. 어제 오 퍼센트 올랐는데 오늘 칠 퍼센트 빠질 수도 있어요. 심장 약한 사람은 투자하기 힘들어요. 두 번째는 가격이 너무 오르면 산업 수요가 줄어들 수 있어요. 블룸버그의 마이크 맥글론은 은값이 너무 오르면 기업들이 대체재를 찾거나 사용량을 줄일 거래요. 은 수요의 오십구 퍼센트가 산업용인데 이게 양날의 검이에요. 경제 좋을 때는 수요 증가로 가격 상승하지만 경기 침체 오면 산업 수요가 확 줄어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글로벌 경기 침체예요. 만약 세계 경제가 심각한 불황에 빠지면은 수요도 타격받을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정책 변화예요.
연준이 갑자기 금리를 다시 올리기 시작하면 달러 강세가 오고 귀금속 가격은 내려갈 수 있어요. 재생에너지 보조금이 줄어들면 태양광 수요도 타격받겠죠. 자, 그럼 실제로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장기 투자 관점이에요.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마세요. 구조적 상승 추세에 집중하세요. 전문가들은 강세장이 최소 이에서 삼 년, 길게는 이천삼십 년대까지 간다고 봐요. 전 재산을 은에 올인하지 마세요. 포트폴리오의 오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를 귀금속에 배분하고 그중 일부를 은에 투자하는 게 합리적이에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세요.
해답은 적립식 매수예요. 매달 일정 금액씩 사는 거예요. 이걸 달러 코스트 평균법이라고 하는데요.
가격이 낮을 때는 자동으로 많이 사고 높을 때는 적게 사게 돼요. 타이밍 스트레스도 없고 일석이조예요. 은값이 빠질 때를 기회로 봐야 해요. 공급 부족과 구조적 수요 증가라는 펀더멘털이 바뀌지 않았다면 일시적 하락은 추가 매수 기회예요. 목표 가격을 여러 단계로 나눠서 정하세요. 예를 들면 육십 달러에서 일부 매도, 칠십오 달러에서 또 일부 매도, 백 달러에서 나머지 매도, 이런 식으로요. 한 번에 다 팔려고 하지 말고 단계적으로 수익을 실현하는 게 현명해요. 자, 여기까지 긴 여정이었는데요. 정리 한번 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은 시장에서 일어나는 일은 단순히 아, 요즘 은값이 오르네 이런 게 아니에요. 이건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거예요. 수천 년 동안 은은 금의 동생이었어요. 근데 이십일 세기에 완전히 달라졌어요. 은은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소재예요. 탄소 중립 시대의 필수 자원이에요. 디지털 시대의 숨은 주역이에요. 전기차 움직이는 데 은 필요하고, 태양광으로 전기 만드는 데 은 필요하고, 에이아이 돌아가는 데 은 필요하고, 오지 연결되는 데 은 필요해요. 우리가 미래라고 부르는 모든 것에 은이 있어요. 근데 그 은이 부족해요. 오 년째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어요. 동시에 전 세계 투자자들이 은의 진짜 가치를 깨닫고 있어요. 이 모든 게 합쳐져서 이천이십오 년은 가격이 백이십 퍼센트 폭등했고 전문가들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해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이천이십오 년의 은은 더 이상 금의 그림자가 아니에요. 은은 이제 자기만의 빛을 내고 있어요. 그리고 그 빛은 앞으로 더욱 찬란해질 겁니다. 여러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다 답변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은을 어떻게 사는지, 어디서 사는지, 실전 투자 방법을 자세하게 다뤄볼게요.